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삼들이가 왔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잼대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그 구독자분께서 잼대 만드는 법을 알려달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물레 영상과 국 깎는 영상이 아니라 이 그릇 하나를 완성했을 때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잼대를 만들기 전에 일단 준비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산적꼬치. 그냥 다이소 가가지고 저 그냥 오백 원 주고 사왔어요. 이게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뭐 길이가 다르고 굵기도 다른 게 있어요. 근데 정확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얇은 걸 쓰셔야 돼요. 이거 진짜 팁이에요. 근데 대부분 잼대를 만들 때 젓가락이라든지 아, 나 오래 써야지 하고서 두꺼운 걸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절대 안 돼요. 얇은 걸 쓰셔야 돼요. 얇은 거. 진짜 한 이만 이렇게 된 거. 이렇게 휘는 것들. 젓가락이나 다른 거 두꺼운 걸 쓰게 되면은 사이즈를 잴 때 절대 정확하게 안 나와요. 특히 젓가락. 젓가락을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자, 두 번째. 저는 이제 십오 센티미터 자랑 뭐 삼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거든요. 뭐 문구점에서 파는 거라든지 뭐 그냥 플라스틱 자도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. 그 대신 쇠자가 좀 더 정확해요. 센치 잴 때. 그 다음에 칼. 칼은 웬만하면은 어, 이렇게 두꺼운 칼을 쓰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. 그 이유가 얇은 칼로 제가 해봤는데 얇은 칼이 힘이 없어갖고 이게 좀 잘 안 까여요. 그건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순간 접착제. 아무나 쓰셔도 됩니다. 그냥 아무거나 쓰세요. 알겠죠? 그리고 마지막 이제 계산기. 일단 내가 만약에 이거를 만들고 싶어요. 재벌기를. 이 기물의 전을 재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공책에다가 이제 적습니다. 그 다음 평평한 곳에서 이 앞높이를 재시는 거예요. 항상 앞높이를 정확히 재셔야 돼요. 이렇게 십자가로 정확하게 주셔야 돼요. 정확하게. 만약에 내가 이 앞높이를 잘못 재버리면 이 높이 비율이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잘 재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십자가로 전체적인 이 사이즈가 나왔잖아요. 그러면은 처음에 이 전 넓이부터 하는 거예요. 나누기 영 점 팔칠을 하세요. 어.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수축률이라는 거는 내가 만들었을 때와 가마, 가마에서 재벌이 나오고 나서 그게 수축률이에요. 제 거 같은 경우는 십삼 퍼센트 줬거든요. 나누기 영 점 팔칠을 누르시면은 성형했을 때 크기가 나오는 거예요. 높이도 똑같아요. 앞높이.
이게 대부분 쓰시는 흙이 다 달라요. 근데 제가 여태까지 경험을 해봤을 때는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제일 정확해요. 일단 제 경험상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정답은 아니고. 근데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사람마다 만드는 스타일과 사람마다 쓰는 뭐 물의 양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퍼센티지가 다 다를 수가 있어요. 제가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만 잡아요. 그러면은 십삼 퍼센트면 영 점 팔칠이고 십오 퍼센트는 영 점 팔오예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잼대에 이 나무 꼬챙이 이거를 자에다 대고 내가 계산한 값, 절대 이 재벌기로 계산하시면 안 돼요. 표시하시면 돼요. 그 전넓이 나누기 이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칼로 일단 그 부분을 자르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이 가운데 거랑 끝에 있죠? 이 끝을 잘라 주셔야 돼요. 근데 자를 때는 이게 얇은 게 좋은 이유가 딱 이렇게 재서 앞으로 쭉 돌리면 돼요. 이렇게 됐죠? 그리고 나서 하면 끝나요. 그럼 이렇게 완벽하게 잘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가 이렇게 해놨잖아요. 이게 뭐냐면은 정 가운데 여기를 홈을 파듯이 파주시면 돼요. 이렇게 홈을 파주시, 파주시면 돼요. 보이시죠? 홈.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도 똑같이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가 잼대를 잴 때 잡는 부분이 짧아야 돼요. 그래서 안 헷갈려요. 위에가 좀 짧아야지 안 헷갈려요. 이렇게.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홈을 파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해요. 여기 부분에 승마 전체들 살짝 올리고 대략 눈대중으로 일자를 맞추고 쭉 넣으면은 잼대 완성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 이대로 말리시면 돼요. 이거 제가 진짜 재밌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휴지 조각을 되게 이렇게 얇게 그 작게 해요. <laughs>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두고 그럼 붙어요. <laughs> 휴지를 가운데 딱 끼셔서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잼대를 다 쓴다고 해서 다 똑같이, 똑같게 나오진 않아요. 그 이유가 노력을 하셔야 돼요. 노력을 하셔야지 그래도 좀 비슷하게 나와요. 자, 오늘은 잼대 만드는 영상을 했는데 만들면 한 이 정도 차이가 나요. 이 정도로. 저는 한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잡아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요즘에 삼작소에서 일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잘 못했어요. 또 이제 주마다 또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릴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영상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잼대를 만들어서 다 같이 수작업의 길로 다 들어오세요. 끝.